자, 이 농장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봐봐.
아, 이게 카라향이고요.
음.
어, 지금 한 오 년, 육 년 됐나 보구나.
원래 열매 얼마 정도 달려?
원래는 많이 안 달렸는데.
안 달려.
작년에 너무 많이 달리면 꼬다마 돼 보니까,
아, 이건 해결이 잘 안 오는 건데.
예, 근데 잘못 캐가네.
잘못 켜.
예, 해결해보.
누구 자문 받아서.
그냥 저대로 그냥 해봤어요.
어. 그러면은 여름 전정이 막 무서워.
예, 예,
왜냐면 이때 순이 팍팍 나오니까.
예,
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절단하면은 굉장히 순이 많이 나와.
예, 예,
그럼 여기서 주지를 어느 거로 할 거냐가 중요하다고.
예,
그러면 주지를 이걸로 할 거냐, 요걸로, 이걸로 하게 되면 요건 주지 안 돼. 여기 곧장 올라, 이것도 주지가 아니라 원래는 주지는 이, 이, 이것이 주지지, 이게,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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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월지가 주지라. 그냥 요것이 유인돼 버리면 이거를 주지로 가야 돼. 우리는 오월지를 잘라야 된다고 하는데, 이 상태이기는 그냥 본인이 전정해야 된다고.
예, 예,
그러면 내년에 이제 이것도 유인이 되면은 이 안내서 이거를 내요. 세화근 아까 끈 매다 해줬잖아.
예, 예, 예.
그걸로 그냥 이걸로 가. 여기서도 이걸로 세워주라고.
아, 안에 걸로, 예,
어, 이걸로 해그네 하나 해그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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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해봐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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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여기 딱 묶어 그네. 이렇게 해그네 한번 해줘. 이렇게 해그네. 어, 안쪽으로 일단 이건 어 그냥 그렇게 해주고, 다음에 이거는 천장 앞으로 이렇게 된다고.
안쪽으로 해서 주, 주지를 만들라는 거지. 예, 예, 예. 예.
어, 그러면 요, 요것이 주지 될 거야. 이걸 주지 만들라는 거야, 내가. 예. 어, 끈 매달아. 어, 어.
안쪽에서 이렇게 주지 만들어.
이것도 여기서 이렇게 하고, 예.
예,
이것도 하나로 가, 그냥. 어, 이것도 하나로 가, 그네. 이제 그, 저기, 주지를 매달, 매달라 주는 거지.
예,
음. 그냥 이거, 이거 이렇게 해줘.
예, 예,
그냥 한번 해봐봐. 이것도 순 나는데, 이제 해가면은, 그, 저기 만약에 순 먹으면은, 조금 먹으면 요거를, 요로 말뚝 박아.
예,
이걸 약간 살짝만 유인해 줘 봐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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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햇빛 들어갈 거냐. 그럼 주지가 나와. 그러면 요거는, 일단은 요거를, 그, 저기, 이렇게 해주면은, 이거를 아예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걸 이렇게 훑어봐봐. 그럼 여기 순이,
강하게 안 나오고 옆으로 예,
어, 여러 개 나올 거나, 니. 나오지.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그러면이, 이렇게 훑어, 여기.
예, 예.
요것도, 예. 그냥 이렇게. 어? 다음에 여기서, 이거 내버리고, 예.
주지로 놔두고, 예,
어, 놔두고, 예. 다음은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도 요것이 있으니까 놔두고, 예.
예,
이거 놔두고, 예. 그러면 천상 나프로 이거를 이렇게 잡아다닌다는 생각을 가져.
예, 예,
어. 그럼 가을은 잡아다닐 거예요.
예.
그러면 여기도 보면은
지금 저거를 올려놓긴 해, 지금.
어, 그 요거를 하게 되면은 이거를 올리지 하지 말고, 이것도 아까 식으로 저는 일로 잘라, 그네.
예. 잘라 그래.
잘랑, 새로, 잘라, 그네. 예.
예.
잘라서, 그, 저쪽 키워봤자 또 잘라먹잖아.
육점복하에네. 키워.
눅지북 거의.
예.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 강하게 해야 이것이 돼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원래 적심적심하면 저 정도까지 자란다고, 이제.
예.
여기서 높으니까니. 음. 그냥 여기서는 주지가 여기와 차이가 있어도 이건 어차피 눕힌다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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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 어느 정도 여기도 이 정도 자랄 만큼 능력이 있어, 나중에냐.
예, 예, 그렇죠.
그럼 이거를 싹 이제 버릴 거라야. 저렇게처럼 해. 이제 이해 가는 거 아니? 이거, 이거 한번 알지?
예, 예,
이것도 이렇게 할 수가 있지. 에비제이씨나.
예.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하느냐, 이 나무를. 이거, 이거, 이거 차를 달라라.
안 됐습니다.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눕혀.
야,
이거, 이렇게 눕혀.
예. 예.
이렇게 눕히고, 이렇게 눕히면은, 원래 여기서 순 나온다고.
예.
순 나오면은, 여기서 순 나오면 내 여기서 열매 달려.
아, 그냥 그 높이가 맞게.
어, 그러면 요거를 밴드끈을, 로, 여기 요렇게만 묶어줘.
예.
이렇게.
예. 아.
아, 자르지 말고, 그러면 내년에 이- 아, 뭐, 결과 모델 만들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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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만약 이것과 이것이 경합이 되어 싸울 때 되면은, 그때 그냥 잘라도 돼요, 이렇게야.
예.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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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거, 이거는 그냥 도장지를 최대한 활용하라는 거라.
아,
그냥 여기에 이 상태 내에서 열매가 달리면 대과가 되는데, 여기 순이 나왕, 눈 안에 두 개씩 나왕 되면 대과가 안 돼.
예. 아, 늘어지니까, 예. 예, 늘어지.
늘어지니까. 다음은 이것이 넓으니까 세력지가 아니라, 이것이 세력지인데 이거 세력지가 아니.
예, 예, 그렇죠. 예, 예. 탄력 죽이지요.
어, 그러면 요거를 이제 이렇게 다 눕혀봐봐.
예.
올라가, 이거 다 동, 동, 감사방으로 눕혀봐봐.
가만있어 뭐 끊어게 요거 요 요거는 묶 요거는 묶어버리면 몇 이것들은 요것들은 묶어.
아니, 아니, 손으로만 해봐봐. 이거, 이건 되고, 어. 어, 이거 그런 식으로 해, 그래. 저쪽 이거 다 됐어. 저, 저 북쪽하고 저 동쪽 있거만 딱 그 정도면 됐어.
아. 그냥 손으로만 영 눌러, 눌러줘도,
어, 이 정도면 이제, 어, 이 정도면 물 주고 개가면 다 늘어져. 물 주고 개가면, 예.
아, 예.
예, 예.
아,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안 와, 안 올라가. 어.
음.
어.
우리 같은 백 번은 전전 <laughs> 대상인데.
그 왜 나무를 이렇게 키워놓고 뭐 하느냐 이거지. 됐어, 그 정도면. 그 정도 되면 됐어. 그러면 안 넣으면은 일단 나중에 끈으로 하고,
예. 이거를 수평으로 안 하고 이렇게 끝에가 쳐줘도 상관없, 이렇게 안 해줘도 상관없잖아요.
그거는, 어, 그거 관계없어. 아, 그거는 나중에 하라고.
아.
그냥 한번 묶어버리면 이거.
어느 거.
아, 묶을 수가 없어. 안 돼, 안 돼, 나,
아, 이것들을,
어, 그 비슷한 겁니다.
안 돼.
이것들을, 이것들을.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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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안 된다, 에이. 이것들을 여기
일단 하는 방법만 안,
그냥 그 방법만 저것도 저를 눕혀보라. 자, 저, 저쪽, 저것도.
아, 조금 누우면 하여튼 순이 터지게 됐으니까.
어, 순이 이제 나와야. 응.
기계이 비싼 거예요.
그날에 이제 우리 감귤의 전정에 대해서 우리 전세적으로 백 개가 있다면은 제주도에서 아직 하나밖에 소개가 안 됐어.
기계이 비싼 거예요. 네, 네,
예. 이제 내가 이제 몇 개 소개시킬 거냐. 오십 개는 소개시키던 가지.
네. 아이고, 좋은 말씀입니다. 예, 예.
그때까지 살아 계셔야 돼.
예, 예. 아이고, 걱정 마십시오.
<laughs> 그래서 다른, 저기랑 저것도 양팔 관계를 벌려줘야 돼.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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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으로 좀 싹싹싹 이렇게.
예.
그냥 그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게끔 해요. 이제 도, 저 매달 때라든지
예.
이 정도, 이 정도 꽉, 이 정도, 이 정도.
해그네. 예, 예. 예, 그냥 저것도 좀 저쪽으로 다 해줘요.
그냥 이 정도 하면 돼, 구가.
예, 예, 예.
이 정도요.
그냥 우리 밑에서 거 유인하듯이 그냥
순이,
어, 어, 그, 그렇지.
위에서 유인하면,
그러면은 가운데가 싹 벌어졌잖아.
예, 예, 예.
예.
순이 나오면 자동으로 벌어져.
그나마 이제 만약에 백사장님네도 저렇게 유인될 거라야.
예, 예.
저렇게 휘어져 본다는 거라.
아, 맞습니다.
그 나무가.
그렇지. 약하니까.
이, 저, 뭐가 없으면은.
그래서 우리는 달아 내려고 하지.
이게 사람 예전에도 저것이 밴드끈 몇 개를 매달을 건데.
한 달아면은 그런 걱정 마시고.
야, 그건 알아서 하시고, 예.
<laughs> 예.
예.
그럼 이거를 나중에는 또 잘라야 됩니까? 이거 밑에 걸 바래잡으니까?
아니, 나도, 나도 봐봐.
아, 그냥 놔두고. 막 복잡하지만 않게 햇빛만 들어오게.
어, 그러니까 굳으면은 이것도 계속 그저 굵어져.
예. 예.
그러나 그때가 어느 정도 그 뭐냐면 가을 할 때 가을에 그러면은 열매가 요 에서부터 여기까지 나와준다고.
그렇죠. 순이 많이 나오니까.
아니, 그냥 이거
음.
엄청 좋.
여기서만 열매 달릴 거예요.
이거 이거 순 안 나올까?
어느가 순 나올 거지 이제.
이거. 그러나 이쪽 육집에 순 두 번씩 나와 이거 이거.
아, 나올 거지.
아, 백 퍼센트 나오지.
일부러 나오, 나오게 하려는 거죠, 맞죠?
그러나 이거 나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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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 이거 밑강 달리기 하자는 건데
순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거지.
예.
아니, 아니, 나도 그렇지. 무게로,
어,
여기는 이 정도만 해요.
무게로 늘어져.
어, 무게를 다 들어져.
무게로
이 정도만 하면.
그러나 이거를 삼사방으로 싹 해그네
안 묶어도,
예.
붙어 있으면 아래 그늘이 되니까 듬성듬성 떼어줘야 돼.
예. 예.
햇빛이 들어오지 않으면.
어,
응.
중간에 하나씩 잘라볼게요.
아니, 자르지 말고 하여튼 딱 해야죠.
자르지 말고.
우산살처럼 딱 이렇게 사이사이로 햇빛 들어오면 되지.
예.
자, 마치겠습니다.
완전히 무겁다.
<laughs>
<laughs> 아니,